하루만, 하루만 봐주세요, 바이다님.
못 갚을 돈이면 애초에 빌리지를 말았어야지. 따라와!
어, 내, 내일은 갚을 수 있으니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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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제발요, 바이다님.
여자를 놔줘라.
아니, 이게 누구신가?
자네에겐 내가 더 쓸모있지 않은가. 날 데려가라.
매드님, 안 됩니다!
계획을 조금 더 앞당길 뿐이다.
여전히 영웅놀이에 심취해 계시는군, 진 매드닉. 뭐 좋아. 네 놈의 소원대로 투기장에서 마음껏 굴려주마. 못들하고 있어. 얼른 도박해! 어떤 녀석이냐?
내가 그랬다!
저, 저, 저 녀석이! 됐다. 가자. 음. <laughs> 역시 실력은 여전하군, 진 매드닉. 그분께 바치기에 부족함이 없어. 위대한 분이시여, 당신의 종이 재물을 바칩니다. <laughs>
바이단! 이게 대체 무슨 짓이냐?
너의 공격을 버텨내다니. 이번 재물은 제법 훌륭하구나, 바이단. 맞이하라. 모든 것을 부패시키는 질병의 권능을! 예, 계획이 틀어졌잖아. 갑자기 어디서 저런 놈이! 진짜!
매드닉님! 괜찮으십니까? 자네 괜찮나? 위험한 작전이었는데 잘 버텨줬어.
일이 예상보다 심각해졌군. 바이단이 악마와 결탁했을 줄이야. 어서 바이단을 쫓아야 하네.
바에단 녀석, 여기에 있다더니. 넌 사제단의 새로운 개인가. 꽤나 정직해 보이는군. 하지만 안타깝게도 내가 시간이 없어서 말이야. <laughs>
안 돼! 이건 모두 내 것이다. 가져가게 둘 것 같으냐? 이봐! 아무나 나와서 저놈 좀 처리해!
바이단, 노예는 아직이지.
저, 저것들을 내 눈앞에서 치워줘!
꽤나 싱싱한 인간이라고. <laughs> 어디 어디 무슨 맛이 나는지 조금만 맛볼게. 일리아칸이.
저, 잠깐! 저, 좋아. 특별히 제안을 하나 하지. 여기 있는 내 재산의 절반, 절반을 떼어줄 테니까 한 번만, 딱 한 번만 봐주게. 돈이면 다 살 수 있는 세상이다. 영웅 행세 따윈 집어치워!
아직도 죄를 뉘우치지 않았나, 바이단?
또 너냐, 진매드닉!
그따위 천박한 제안이 통하리라 생각했나? 모든 자들이 너와 같이 욕망을 쫓아 영혼을 팔진 않는다.
젠장, 젠장!
이번에도 신세를 지게 되었군. 바이단을 심판할 것이네. 투기장으로 와주게.
나에게 이런 수모를 주고도 니놈들이 살 수 있을 것 같으냐? 부패의 제왕 일리아칸이시여, 저를 구해주십시오!
누가 감히 나를 부르는가?
접니다. 저를 구해주십시오. 아크를 찾으려면 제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하찮은 인간 주제에 나를 입에 올리다니 건방지구나. 나는 이미 알아냈다.
아크가 어디에 있는지.
주인님, 주인님, 안 돼!
멈춰라!
저주받은 땅을 축복받았다고 착각하는 늙은이로군. 하지만 시안, 당신의 신은 틀렸다.
나크순, 나의 형제여, 더 이상의 죄를 짓지 말게.
아니, 이것이 아크라면 나는 새로운 나의 신에게 이것을 바칠 것이다! 이 혹한이 우리를 위한 최선이라고. 아니다, 시안. 당신의 신은 틀렸어. 틀렸단 말이다.
이렇게나 넘치는 생명력이라니. 썩은 육신을 이끌고 혹한의 땅을 밟은 보람이 있구나. 창조신의 실수야, 무한한 생명의 힘이야. 나에게 새로운 몸을 다오. 결코 시들지 않을 새로운 육신을. 살아있는 자가 숨을 토하는구나. 나 질병의 군주 일리아칸이 네 숨을 직접 거둬주마. 자오너라, 어둠보다 깊은 부패의 권능을 보여줄 것이니. 아직 재물이 부족했나? 어둠은 결코 쇠락하지 않는다. 네 놈의 목을 꺾고 그 피로 축배를 들게 되리라. 반드시.
아, 이것이 아크?
수백 년 동안 잠들어 있었던 이 미궁의 존재가 온전히 아크를 숨기기 위한 것이었군.
슈사이어가 지켜내기에는 너무도 거대한 힘이로구나. 세상의 운명을 짊어진 중간계의 영웅이여, 부디 자네가 신께서 세상에 내려준 단 하나의 빛, 아크를 지켜주게.
이날이 오기만을 기다렸어요.
이제야 진정한 새벽을 맞이할 수 있게 되었군. 자네가 되찾아준 오늘을 잊지 않겠네.
혹한의 땅에서 빛을 찾아오셨군요. 엘피스. 시련을 극복하기 위해 신께서 만든 희망의 아크입니다.